자, 우리는 되게 엘리야하고 엘리사 뭐 이런 선지자들을 딱 보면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굉장히 주목하고 우리의 삶에 도전을 받아요. 특히 엘리야 같은 경우에는 그가 막 했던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도전들과 그다음 믿음을 보인 거, 연약했을 때 이런 순간이 있었고, 엘리사는 굉장히 막 끊임없이 기적을 일으켰어요. 그런데 되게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사역을 할 때는 그 사역의 끝맺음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참 보게 되면 되게 안타까운 경우들을 언제 많이 봤냐면, 저는 선교사님들을 굉장히 많이 후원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고. 근데 보게 되면 되게 안타까울 때가 어느 순간 굉장히 그 사역에 대한 모든 텐션이나 이런 것 자체가 무뎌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들을 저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제가 드림스쿨이라고 하는 학교를 짓기로 결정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어떤 학교를 딱 보고 결정한 거거든요. 근데 그때 거기 계셨던 어떤 선교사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그 일을 하시고 그곳에서 막 복음을 전하시고, 그것도 몰래 전한 거거든요. 몰래 전하시고 이러면서 그 아이들과 그 집안 내 굉장히 막 하나님을 믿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제가 그걸 보고 나서 학교를 짓기로 결정한 건데 그분하고 한 몇 개월 동안 같이 있어 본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선교사로서 어느 때가 가장 힘들어요? 라고 하는 인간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런 인간적인 얘기를 했던 이유는 어떤 거냐면 돈이 안 들어와서 힘들어요 이런 얘기는 안 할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런 얘기 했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바로 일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러는 거예요. 아무도 감시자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직장에 가면은 성과표를 갖고 뭐라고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매번마다 위에 상사가 있고요. 근데 이거는 아무도 감시자가 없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오늘 한 시간을 더 잔들, 아니면 하나님 관계가 좀 멀어진들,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는 모습은 선교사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그냥 선교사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힘들다는 거예요. 전 너무나도 솔직한 얘기를 들었어요. 너무. 근데 실제로 제가 편지를 읽으면서도 그분 편지가 아니라 다른 분의 편지를 읽으면서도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너무 솔직한 얘기를 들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떤 거냐면 그냥 선교사로서 나와 있지. 내가 얼만큼 뭐를 하든 안 하든 나중에는요. 선교 편지도 어떨 수 있을까요? 예, 뭐 이렇게 저렇게 본인이 뭐 만들기 이런 일을 했습니다. 당장 가볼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사역을 하는 우리 뭐 평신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일상에 사역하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게 중요한 거냐면 그 처음에 선교사로서 불림받은 어떤 그 열정이잖아요. 그 열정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마음으로 그 마음을 갖고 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것들이 정말 중요한 거고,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엘리야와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보고 그 선교사님에서 더 기도하게 됐어요. 한순간도 하나님 쉬지 마시고 눈동자로처럼 보호해 주시고 그가 가는 모든 곳 가운데 하나님께 영적으로 민감해서 있는 모든 부분 부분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시원케 하는 일들을 끊임없이 해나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해달라고 그러한 기도를 계속해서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드디어 이제 여러분과 보게 될게요. 엘리사의 마지막 사역에 대해서 이제 보려고 합니다. 그 엘리사는 마지막까지 어떻게 하나님 사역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마지막을 마무리했는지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시기는요, 북이스라엘의 예후가 북왕국을 완전히 개혁하였지만 결국은 금송아지만큼은 버리지 못했고, 예후가 죽은 다음에 그의 아들인 여호아스가 뒤를 이었고, 여호아스 역시 악행을 똑같이 저질렀고, 예후의 손자이자 여호아스의 아들인 요아스가 그 뒤를 이은 그러한 시기였어요. 유다의 왕인 요아스악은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동명이인이었어요. 그러면 북이스라엘의 요아스는 어떠한 왕이었고 성경이 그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열왕기상을 통해서 열왕기하 13장 11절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그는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한 번 금송아지를 세운 것이, 그것이 이 나라를 계속해서 병들게 하는 거예요. 이 나라를 계속해서 하나님께 멀어지게 만들고, 그리고요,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시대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선지자 엘리사가 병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떨어져 있었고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해서 그렇게 순종적인 태도가 아니었지만 모든 왕들이 엘리사만큼은 선지자 중에 선지자라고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엘리사에 의하여 기름 부음 받은 예후가 북왕국의 왕을 차지하게 되었고 지금의 요아스도 그의 손자이기 때문이에요. 엘리사를 남다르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가 많은 사역을 했는데 마침내 병들어 죽기 전에 마지막 사역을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그는요, 요아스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말하는 부분이에요. 열왕기하 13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말했습니다. 활과 화살을 가져오시오. 그가 활과 화살을 가져왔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활을 잡으시오. 그가 활을 잡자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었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동쪽 창문을 여시오. 그가 창문을 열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쏘시오. 요아스가 활을 쏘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아람을 이길 여호와의 승리의 화살이요. 왕은 아벡에서 아람 군대와 싸워 이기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요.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활을 잡으시오. 그가 활을 잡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땅을 치시오. 요아스가 세 번 땅을 치고 그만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대여섯 번 치지 않았소? 그렇게만 했으면 아람을 완전히 멸망시킬 때까지 크게 이길 수 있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고작 세 번밖에 이기지 못할 것이오.
이 부분은요, 요아스가 마지막까지도 믿음 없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활을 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아스는 엘리사를 향해 외칩니다. 열왕기하 13장 14절이에요. 엘리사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엘리사에게 가서 울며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전차와 기마병이여. 엘리사는 그렇게 마지막 사역을 다 감당하고 죽었어요. 엘리사의 마지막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이러한 하나님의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는 마음이에요. 마지막까지도 뭡니까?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분 앞에 돌아와야 된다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성경은 이 부분을 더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무덤은요, 돌로 막아 놓았지만요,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러한 동굴에 엘리사가 묻혔어요. 엘리사가 죽었는데도 엘리사가 죽어있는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열왕기하 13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엘리사가 죽어 땅에 묻혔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모압 나라의 도적대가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왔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시체를 묻고 있던 중에 도적대가 쳐들어온 것을 보고 놀란 나머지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무덤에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다시 살아나 제 발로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엘리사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시신에 생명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는 죽었음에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선포한 말은 그대로 실현될 거라는 거죠. 이 말은 어떤 거냐면, 다시 얘기하면요, 엘리사가 죽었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보여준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엘리사가 죽었는데 그가 남긴 말, 하나님을 통해서 남긴 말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13장 25절이에요. 전쟁을 하는 동안 아람의 왕 하사엘이 요아스의 아버지인 여호아하스가 갖고 있던 성 몇 개를 빼앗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가 그 성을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으로부터 도로 빼앗아 왔습니다. 요아스는 벤하닷을 세 번 물리쳐 이기고 이스라엘의 성들을 되찾았습니다. 세 번 이길 거라고 했는데 엘리사가 죽고 정말 세 번 이깁니다. 그 얘기가 성취되는 거예요. 엘리사가 죽기 전에 예언한 대로 활로 땅을 세 번 쳤기 때문에 세 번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요아스가 북이스라엘 왕으로 있었던 지 2년째 되는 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특하게 여겨서 그를 끔찍하게 사랑하고 살려서 6년 동안 성전에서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키우시고 성전의 수복까지 만들게 한 요아스의 왕이 마지막에는 여호야다가 죽자 그의 아들까지 죽여버리고 바뀌었는데 요아스의 최후가 비참하게 끝나고 납니다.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 2년차 때 남유다의 왕 요아스가 어떻게 죽냐면요, 스가랴를 죽인 것 때문에요, 사람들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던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 여호야다의 아들을 저렇게 죽일 수가 있냐, 올바르게 얘기했는데. 그래서요, 그냥 늙어서 가만히 죽는 게 아닌 거예요. 어떻게 죽냐면요, 관리자들이 그를 배신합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관리들에 의해서요, 그 손에 요아스가 살해당합니다. 그리고요, 그의 아들인 아마샤가 25살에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잠시 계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요아스 초창기죠. 쭉 올려보면 되게 초창기잖아요. 그렇죠? 초창기에 이제 죽는 거예요. 그 다음이 어떻게 이어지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그 다음에 아마샤가 그 다음 이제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있었던 일이에요. 아마샤는요, 왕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산당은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사람들은 향을 피고 제사를 지냅니다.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대하 25장 2절이에요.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지만 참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아마샤 역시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신하들을 가만둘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마샤는 조금 달랐던 게 뭐냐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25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아마샤는 왕의 권위를 굳게 세운 뒤에 왕이었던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신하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에 그렇게 하라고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책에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녀가 잘못했다고 해서 아버지를 죽이면 안 된다. 또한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해서 자녀를 죽여도 안 된다. 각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에 따라 죽어야 한다. 복습도 할 겸 신명기 24장 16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식이 잘못했다고 해서 부모를 죽이지 마시오. 그리고 부모가 잘못했다고 해서 자식을 죽여서도 안 돼요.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로만 죽임을 당해야 하오. 아마샤는요, 왕권을 단단하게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요, 북이스라엘 사람들 군대 10만 명을 은 100달란트를 동원해서요, 용병으로 고용합니다. 그런데 그때 아마샤에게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시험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다라는 걸 드러냄을 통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아마샤에게 나타나요. 그 용병 10만 포기하십시오. 그거 하나님께서 좋게 보지 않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 하나님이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서 하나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역대하 25장 7절에서 10절이에요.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 사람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해도 하나님께서 왕을 물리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 하실 수도 있고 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준 은 100달란트는 어떻게 하면 좋겠소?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마샤는 에브라임에서 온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들은 유다 백성에게 크게 화를 내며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뭐 내용은 없지만 왠지 처음에 보증금 정도는 싹 주고 이기면 더 주고 뭐 이런 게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열이 받아서 돌아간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본인도 손해보면서 계약금도 날리면서 그러면서 원성까지 듣는 정말 일석이조로 안 좋은 일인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을 택한 거예요. 그래서 후대의 신학자들이 아마샤를 좋게 보기도 합니다. 아마샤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용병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에돔과의 한판 전쟁을 겨룹니다. 역대하 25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아마샤가 용기를 내어 자기 군대를 이끌고 에돔 땅에 있는 소금 골짜기로 나아갔습니다. 아마샤는 거기에서 세일 사람, 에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10,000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군대는 또 10,000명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다 군대는 사로잡은 사람들을 낭떠러지 꼭대기로 끌고 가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몸이 으스러졌습니다. 자신의 증조 할아버지였던 아합 집안의 아달랴와 결혼했던 요람, 자신의 그 시절 때 유다에게 반역한 에돔을 여기서 완전히 다시 잡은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그냥 된다는 걸 딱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마샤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마샤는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때에도 여전히 북왕국은 요아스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여기를 다시 보면요. 아마샤의 시기에도요. 계속 누가요? 요아스가 다스리는 시기죠. 이렇게 해서 현재 지금 계속해서 이 계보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어떤 거냐면 엘리사의 사역에 대한 부분입니다. 엘리사는요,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는데요. 어떤 마음으로 하냐면 왜 도대체 활을 세 번 쳤냐고 얘기해요. 마지막까지도 북이스라엘을 사랑하고요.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길 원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선교사의 마음이죠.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걸 하는 거예요. 저는 가끔 안타까운 게 어떤 거냐면 막 대한민국을 사랑한대요. 근데 막 전혀 안 사랑해 보여. 우리가 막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있는 선지자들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마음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왜 세 번만 쳤냐? 그래도 남들과 이기길 원하고 잘 되길 바라고 하나님 드러나길 원하는 거잖아요. 이게 엘리사가 했던 마지막 사역이에요. 우리가 현재 지금 있는 곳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되냐는 거죠. 우리는 정권과 관계없어요. 정권, 이 정권이든 저 정권이든 관계없이 우리는 이 나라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이 있어야 되냐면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이 나라를 여기까지 이렇게 이끌으셨는데 이 나라가 잘 돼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엘리야가 마지막에 왕에게 했던 거죠. 그 왕이 선한 왕이었습니까? 잘했습니까? 잘해서 만나줬습니까? 아니에요. 그런데도 하나님 말씀하셨기에 그 일들을 감당하는 선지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마샤예요. 하나님 용병 10만 명 포기하라고 하니까 돈 포기하라고 하니까 포기하는 거예요. 용병 포기하면 싸움에서도 질 수 있죠. 거기다 돈까지 물어야 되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과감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걸 보여주십니다. 오늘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죠.
너 순종하면서 살 수 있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백성으로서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나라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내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정권이 어떻든 저떻든 누가 잘못했든 안 잘못했든 간에 관계없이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안에 필요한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버리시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회를 주는 거죠. 북왕국에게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서 돌아오라고요. 우리는 그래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저는 정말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헬조선이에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애들이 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내 생에는 뭐 이미 끝났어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전부 다 여러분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왕이 아니라 악행을 저지르는 왕이었습니다. 엘리사는 마지막까지도 북이스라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요아스에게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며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활로 땅을 세 번 치자 왜 세 번밖에 안 쳤느냐며 이 북이스라엘이 더 잘 돼야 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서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TV를 보며 그냥 욕하고 세상을 비탄하고 한탄해하며 그리고 나는 나대로 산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일 때가 아닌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엘리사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